안녕하세요, 익절이입니다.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오! 가격이 이백? 안녕하세요, 익절이입니다. 대만 왔으니까 또 야시장 한번 가봐야죠. 같이 가실래요? 다 왔네, 다 왔어.
여기는 라오허제 야시장이고요. 대만 타이베이에서 가장 오래되고 유서 깊은 야시장이에요. 사 대 야시장에 손꼽히는 곳이라서 한번 와봤어요.
뾰로롱. 기대됩니다. 오, 초반부터 사람 되게 많네?
라오허제 야시장 입구에 들어가면은 후추빵 가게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미슐랭에서 꼭 먹어봐야 될 길거리 간식으로 선정된 곳이라서 더 유명해졌어요. 줄이 엄청 긴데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조금만 기다리면 금방 줄이 빠져요. 후추로 양념한 돼지고기에 파를 같이 쫑쫑쫑쫑 넣어서 빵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이 집이 약간 신기한 게 화덕에 구운 것 마냥 이렇게 빵을 만드시네. 오, 화덕에 구운 피자인 것처럼 오, 맛있을 수밖에 없겠는데 이 빵 자체는요? 와, 먹어보자. 바삭바삭함은 와, 완전 끝판. 왜냐면 이거 소리 들리세요? 장난 아닐 것 같아. 바삭바삭은. 부추향 나고 고기향 나고. 음! 고기가 엄청 크게 들었었네. 음! 빵이 엄청 바삭바삭한 그렇게? 아, 화덕에 구워서 그런 건가? 기름기가 뭐야? 하나도 없었네? 뭐야? 이거 너무 좋다. 휴지 쓸 일이 없네.
먹다 보니까 목이 말라서 시원한 음료수 한 잔 좀 먹으러 갈게요.
이게 제가 베트남 때에 사탕수수로 엄청 맛있게 먹었던 그거네. 맞네. 직접 까는 사탕수수. 어, 여기 한국말도 있다. 흰색 사탕수수 주스 먹어보자. 와, 나쁘지 않은데? 음? 나쁘지 않은데? 베트남처럼 엄청 진한 그런 그 단맛은 아닌데 적당히 단맛. 베트남 때의 단맛은 진짜 막 뭐라 해야 되지? 엄청 그, 와, 이렇게 먹다가는 당뇨 걸릴까 하는 그 정도의 단맛인데 이거는 그냥 어, 이거 되게 건강한데? 약간 이런 단맛? 음. 또 다른 데 놀러 가자.
야시장엔 파친코 게임장이 정말 많아요. 어린아이들도 엄청 진지하게 해요. 대만에서는 그냥 가족끼리 건전하게 즐기는 문화 같았어요.
여기 야시장은 그 먹는 먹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즐길 거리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소화시키면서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 <laughs> 이건 얼마지? 가격이 이백? 어, 뭐야. <laughs> 한글로도 써져 있네? 지금 거의 밤 열한 시 삼십 분? 엄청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야식 같은 거를 즐기는 문화인 것 같아요. 약간 술안주 같은 거 지금 고르고 있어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술안주 몇 가지 사서 그 맥주 안주로 딱 먹으면 딱이야. 여기 나라 유명한 맥주 그 이름 뭐라고 했었죠? 팔, 숫자 팔 들어가는 맥주? 그거 편의점에서 사서 가져갈 거예요. 어, 팽이버섯 튀김이네, 팽이버섯 튀김. 이거 술안주로 어때요? 팽이버섯 튀김 맛있을 것 같은데. 꼬치를 몇 개 사갈까? 이건 어때요? 오! 마라맛이다! 이거 드디어 마라맛, 이거 나 여기 마라맛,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어보자. Spicy, 마라, spicy. Small. Thank you. 이렇게 생긴 과일이 엄청 맛있대요. 근데 가격이 생각보다 한 개? 설마 원? 한 개에 육천오백 원? 팔백 원은 혹시 discount? Discount? 오, 오케이. 와, thank you. One? Yeah, yeah. 어, 저렇게까지 주신다고? <laughs> 깨끗하겠지? Yeah, thank you. 청소를 엄청 깔끔히 하시네. 와. 아, 야시장도 요즘에는 깔끔해야 돼. 그래야지 먹고 싶은 맛이 들려. 근데 아까 그 물로 바닥 닦는 것도 그렇고 여기는 마감 처리를 굉장히 깨끗하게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나라처럼 이렇게 마감 처리 깨끗하게 하는 곳, 이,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곳은 못 본 것 같은데? 일단 숙소 가서 먹을 맛있는 간식거리도 샀고 이제는 편의점 가가지고 맥주 한 잔 같이 곁들여 먹어야지. 어, 맥주 코너가 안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태국처럼 그 안 파는 시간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거 일팔 맥주. 이거는 엄청 자주 봤거든요. 비행기 안에서도 이거 팔더라고요. 하지만 오늘은 추천받은 일팔 맥주. 어, 숙소 들어왔어요. 여기 숙소 지하 일 층이 약간 라운지 같이 생긴 건데 여기서 맥주 한 잔 딱 하고 자면은 될 듯?
맥주 하나 살까 두 개 살까 고민 엄청 했는데 일단 두 개 샀어요. 뭐 이거, 이거 영수증으로 복권이 된다면서요? 음, 영수증으로 어떻게 복권이 된다는 건지 한번 찾아볼 거고. 그리고 맥주 안주. 아까 야시장에서 사온 맥주 안주. 아하하하하하. 뾰로롱. 아까 샀을 땐 바로 먹었어야 됐어. 마라 맛 느껴지는 시즈닝이 다 좋은데 눅눅해. <laughs> 이 모든 맛있는 맛을 다 없애버리는 이 눅눅함, 이거 어떡할 거지? 어쩔 수 없다. 맥주를 입가심하는 수밖에. 음. 음. 어, 맥주 약간 특이하네요. 우리나라 옛날 막 오비 맥주 같은 약간 꼬릿꼬릿한 그런 맛이 있다. 저희 집이었었으면은 이거 당장 에어프라이기 돌린다. 그럼 아까처럼 진짜 맛있는 바삭바삭한 맛이 됐었을 텐데 아쉽네. 음, 과일이 있었잖아. 과일, 과일, 과일. 이 과일로 말할 것 같으면 구독자님들이 추천해주신 석과? 음, 엄청 달콤한 냄새는 나진 않고, 아, 아니다. 제가 지금 마라 맛을 먹고 있으니까 마라에 취해가지고 이게 지금 안 느껴진 걸 수도 있다. 오, 단맛이 계속 올라와. 오, 달달해. 음. 음, 이거 씨, 씨 좀 어떻게 해. 아, 좀 맛있게 먹을만 하면 자꾸 씨가, 씨가 근데 깨물어 먹을 수 없어요. 너무 딱딱해. 완전 딱딱해요, 씨. 그리고 이거 약간 되게 잘 으스러져요. 어? 카메라, 아, 진짜. <laughs>
더 사고치기 전에 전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하루의 마무리는 역시 맥주와 주전부리 간식인데 정말 맛있었고요. 오늘은 여행 첫날이니까 대만의 분위기에 적응하는 시간이었어요. 낯선 거리나 새로운 음식 같은 거요. 천천히 여행의 흐름을 맞춰가는 느낌이랄까요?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돌아다닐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Good morning. 여기가 제 숙소인데요. 진짜 신기한 게 조식을 먹을 건데 호텔 식당이 아니고 밖에 나가서 햄버거집으로 가야 돼요.
아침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서 걸어서 오, 육 분 정도 되는 곳에 모스버거가 있는데 그 아시죠? 그 프랜차이즈 점포? 거기서 아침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독특한 조식 시스템 느껴보러 가려고 합니다. <laughs> 어차피 무료인데 제일 비싸 보이는 거 먹을까? Beef.
Here or take away?
어, here.
Here.
진짜 신기하다. 진짜 주시네. <laughs> Thank you.
Oh, thank you.
내 생에 아침부터 햄버거를 먹어본 적이 있던가 싶어요. <laughs>
아침부터 햄버거를 먹으니까 음, 약간 뭐랄까 미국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미국인들은 아침 먹을 때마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싶었습니다. <laughs> 저는 햄버거를 다 먹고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조식의 마무리는 뭐 역시나 커피죠. 모닝커피가 없는 하루는 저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 근처에 엄청 유명한 로스터리 커피집이 있거든요. 거기를 갈 겁니다.
이런 거 같은데 보면은 우리 한국어가 생각보다 대만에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몇 번 느꼈는데 그 한국인이 좀 많이 오셔서 그런 건지 한국어가 굉장히 많았어요.
와, 멀리서도 보이시죠? 저 긴 줄. 진짜 사람 많았습니다.
너무 기다림에 지쳤어요. 지금 몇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들어가서 또 맛있으면 이 모든 것들이 상쇄되니까 맛이 더욱더 기대됩니다. <laughs> 나 같은 이 빠르게 지금 가야 되는 이 짧은 여행객들에게는 이 일 분 일 초가 아깝다고.
드디어 입장! 여기는 대만 최초의 로스터리 카페예요. 한 칠십 년 정도 된 곳이에요. 저는 로스터리 카페가 좋은 이유가 콩 볶는 이 고소한 향기가 풍기잖아요. 입으로는 커피를 마시면서 코로는 커피 향을 느낄 수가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아요.
아, 고소한 향기가 여기서 났네. 착착착착착착 지금 돌아가고 있는 듯. 커피 콩도 파는구나, 여기서. 야, 밖에서 몇십 분을 서 있었더니 피곤, 피곤. 이렇게 피곤할 수가 없네. 아니, 근데 막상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빈 테이블이 많이 있어요. 뭐 여기도 빈 테이블, 여기도 빈 테이블. 약간 조금 널널하게 앉아서 여유롭게 즐기시라고 꽉 안 채우는 건가? 아무튼 확실히 그 인간이 간사해가지고 앉으니까 또 마음이 <laughs> 조금 편안해졌어요. 여기다가 저 헤이즐넛 시켰으니까 커피 향으로 이 힘듦을 쫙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왔어요. <laughs> 제발 맛있어라. 기다린 보람이 있어야 되잖아.
전 맛있거든요. 맛있는데 라떼 같은 것들을 잘 하는 곳이 생각보다 많이 없단 말이죠. 그 우유 스팀하고 에스프레소 농도 맞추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라떼가 연해져요. 그러면 이제 저처럼 또 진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밍밍하다고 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할 가능성도 많이 높고 한데, 여기는 제가 원하는 수준의 그 농도를 맞춰줘서 엄청 좋은데, 이 기다림과 이 여행 전체 일정 중에 많은 양을 차지하는 이 기다림을 하기까지 그 수준에는, 한국에도 요즘에는 뭐 라떼든 <laughs> 아메리카노든 커피 잘 만드는 집이 진짜 많아져가지고 이것도 추억이겠죠?
그래도 저는 커피 없이는 못 살기 때문에 잘 먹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대만의 둘째 날 여행도 저랑 같이 함께 해주실 거죠? 가시기 전에 잠깐만요.
음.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안 돼요? <laughs> 구독도요. 감사합니다.